네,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깁슨 레스폴 스탠다드 기타가 되겠네요. 어, 이 친구는 아, 에보니, 그러니까 아, 블랙 피니시의 예, 레스폴 기타죠. 이 친구는 어, 몇 년식이죠 이게? 이천, 가만있어 보자. 이천구 년식 기타로 나오네. 거의 뭐 한 십, 한, 한 육, 칠 년 아, 된 기타 같은데, 아, 에보니, 예, 깁슨 레스폴 커스텀 에보니, 예, 스탠다드, 뭐 스튜디오, 클래식, 블랙, 에보니 피니시, 아주 굉장히 아주 인기가 있는 색깔이 되겠습니다. 예, 지금 그 깁슨 라인이 어떻게 되죠? 어, 지금 뭐 스튜디오, 트리뷰트, 그 다음에 스탠다드, 클래식, 또 모던, 디럭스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어, 뭐 커스텀, 그 다음에 뭐 히스토릭, 뭐 여러 가지 시리즈 나오는데, 이 친구는 아, 미국 표준 레스폴, 레스폴 롱 여기 써있죠. 레스폴이라고, 레스폴 모델 스탠다드. 이 스탠다드는 지금은 뭐 오공 육공 뭐 이렇게 top이 올라간 거, 뭐 그 다음에 뭐 satin, 그 다음에 에, 에, 뭐 burst, 뭐 여러 가지 뭐 모델이 나오는데, 이 친구는 아, 레스폴 중에서 아, 가장 기본적인 레스폴 스탠다드, 예, 사양을 띄고 있는 아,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아, 이 친구는 아, 마호가니 바디, 마호가니네. 예. 이게 예, 로즈우드 지판이 들어가죠. 아, 블럭 inlay에 들어갔고요. 아, 버스트 버커 두 방, two volume, 예, 우리 빠지죠. Two volume, two tone, Tune-o-matic bridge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친구는 아, 락킹, 예, 글로버 locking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라 아주 튜닝이 아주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아, 남자의 쌍남자의 기타 깁슨 레스폴 아, 스탠다드 에보니 모델이었습니다.